그동안에 정치가 보듬지 못했던 사회적 약자의 목소리를 계속 심상정밖에 없냐 이런 말씀 하시는데 왜 못합니까? 왜 안 합니까? 사랑합니다. 저와 함께 시민이 이기는 나라를 만듭시다.
세상 어디에도 없는 오직 더 라이브에만 있는 특별한 릴레이 제이십 대 대선 특집 릴레이 대선 쇼케이스, 오늘의 주인공 빠르게 모셔보겠습니다. 자, 출마 선언만으로 대선판을 뒤흔든 신바람, 무려 네 번째 대권에 도전하는 대선 장수생 정의당 심상정 대선 경선 후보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어서 오십시오.
네. 어떻게 이게 주제 음악 <laughs> 저희가 골라봤는데 괜찮으십니까?
네. 네, 네, 뭐 지금 네.
간질간질한데요. <laughs>
저희가 이제 그 심상정 후보님의 매력을 판넬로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네.
아, 네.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상정의 심쿵 포인트. 자, 저희가 숫자 사로 한번 잡아봤어요.
포인트. 네.
네, 먼저 심쿵 포인트. 네 번째 대선 출마.
오. 음.
이천칠 년부터 대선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까지 합치면 이제 총 네 번째인데요. 이게 심쿵 포인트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 이제
어때 뭐 끈기 뭐 이런 거.
네.
예.
어, 네 번 중에 두 번은 이제 말하자면 예비고사에서 탈락을 했고,
아,
아, 네.
네, 네.
경선에서 예.
이제 본고사는 이번에 이제 두 번째거든요.
음.
그러니까 재수생인 셈이에요.
네.
어.
음.
내년 대선은 재수가 대세라고.
자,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야말로 대통령은 나 심상정이다 어필할 수 있는 시간 저희가 대선 후보들 오시면은 드리거든요.
네. 네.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국민 여러분께만 빚진 정치인입니다. 기성 권력에 의존하지 않고 국민 여러분께서 쥐어주는 그 힘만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비록 큰 당은 아니라도 이십 년 동안 신념을 지킨 정치인이 꼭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위기의 시대에 전환의 정치가 필요한 바로 이때입니다. 저 심상정은 불평등과 기후위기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전폭적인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와, 확실히 네 번째라 아주 컴퓨터보다 정확했습니다.
아유.
아, 대단하십니다.
네.
아, 경험은 무시 못해.
어, 그러니까 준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 심상정 후보의 두 번째 심쿵 포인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심쿵 포인트는 과연 무엇일지요?
사이다 상정. 음. 특히나 우리 그 심상정 후보님은 권력자, 정치인을 향한 그 사이다 발언은 정말 시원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이게 상정사이다라고요.
네.
<laughs> 좀 부끄러운데. 아, 예, 예.
예, 이거 비밀 표현입니다.
네, 제가 선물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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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김 빠진 사이다는 아니죠?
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laughs> 지금 뚜껑 딱 닫혀 있는 아주 단단한 사이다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최근에 또 사이다 발언을 하셨어요.
상정사이다. 예. 예, 예.
네.
자, 보, 보니까 윤석열 검찰 고발 사주 의혹에 대해서 아주 톡 쏘는 사이다 강하게 음. 말씀하셨어요. 자, 이 의혹이 사실이라면 윤석열 후보 사퇴는 물론 아예 정치권을 떠나라. 음. 아, 이렇게 강하게 말씀하셨는데 그 발언의 근거를 좀 들어주시죠.
뭐 사실이 아니면 사퇴할 필요가 없으니까 맞으면 사퇴하라고 한 거죠.
아, 그렇죠. 예. 네네.
<laughs> 근데 우리 국민들이 이제 정치개혁에 그 힘을 실어드린 거는 유전무죄 이런 관행 없애고 정치검찰 노릇 그만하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 그 이제 사주한 사실이 사실이라면은
네.
네.
그거는 이제 전형적인 정치검찰의 행태를 드러낸 거죠.
네.
검찰의 조직 보위를 위해서 검찰 권력을 악용한 것이다.
음. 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가 직접 지시했느냐 여부는 별개로 치더라도 어쨌든 손준성 검사가 고발장을 써준 게 사실이라면은 그거는 이제 당시 검찰총장으로서 정치적 책임이 있다.
음. 네. 네. 음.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공정은 공작 정치의 준말이 아니다. 아, 공작 정치의 전문가를 대통령으로 뽑을 국민은 없다.
아.
그 말씀 드립니다.
네. 지금 이 건을 두고 여당에서는 성격 규정을 음. 윤석열 게이트, 우리 야당에서는 박지원 게이트 이렇게 성격 규정을 하고 있는데 아, 양당의 공방을 어떻게 지켜보십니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진실 공방 또 뭐 물타기 이런 것들 국민들이 너무 지긋지긋해 하거든요, 진짜.
예.
어? 대선 때만이라도 국민들이 대접을 좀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양당이 이렇게 공방한다고 해서 진실 규명이 되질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도 공수처에서 수사하라고 했으니까 공수처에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수사에 협조하는 것이 지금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네.
아, 그리고 이제 각 정당과 특히 대선 후보들은 이제 국민의 현실을, 국민의 삶을 살피고 미래를 논의하는 데 좀 집중해 줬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인지 삼십사 년 묵은 양당 정치의 폐해를 이번에 뭐 불판 갈아엎듯이 싹 갈아엎겠다 말씀하셨잖아요. 네. 사실 양당 정치를 비판하고 새로운 정치를 말씀하시는 분은 많았는데 그게 쉽지만은 않았거든요. 사실 지난 대선 때 대선 후보셨을 때 좀 상당한 지지율을 보이셨잖아요.
네.
근데
뭐 상당하기까지는 <laughs> 아니지만 네,
육 퍼센트 정도로 기억하고
예, 예. 아우, 저희는
네, 네.
있습니다. 네.
굉장한 또 지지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 대선에서는 정의당의 존재감이 좀 약해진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네. 음, 이제 뭐 국민의 지지는 지난 총선에서 구 점 육삼 퍼센트, 그러니까 구 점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주셨어요.
그 이유 뭐라고 보십니까? 예, 예.
국민의 지지가 부족한 건 아닌데, 에, 이제 작년에 비례연합당으로 음. 연동형 비례제가 좌초되면서 이제 기대가 크니까 실망이 그만큼 커서 좀 좌절감이 있었고, 또 이제 대표, 그러니까 리더십의 교체 과정에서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네네네. 아. 네. 음.
그렇지만 제가 최근에 이제 대선 후보 출마하고 이제 전국 순회를 하고 있는데, 에, 지역의 여러 주민들이 이구동성으로 말씀하세요. 정의당은 왜 주저앉아 있냐.
음.
지금 힘내야 된다. 보수 성향이든 진보 성향이든 가릴 것 없이 이 양당 정치에 실망한 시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래서 정의당이 힘을 내서 십 퍼센트 지지를 종잣돈으로 삼아서 어, 양당 정치에 실망한 모든 시민들을 끌어안아서 반드시 삼분지계를 만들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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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는 이제 후보님 말씀대로 양당에 좀 실망하는 지지층이 분명히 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각오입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정의당을 그 대안 세력으로는 보지 않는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특정 이슈에 천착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정의, 음, 음.
그거 뭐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습니다만, 네.
<laughs> 네.
뭔가 좀 다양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정의당이 그 진보의 보편적 가치를 추구하는 정당이 돼야 되는데 특정 이슈에 너무 이렇게 몰두한 거 아니냐 그런 지적이 많이 있고요.
네네. 네. 네네. 아, 인식하시군요.
어, 사실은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언론이 또 그 부분만 조명했기 때문에 그런 지적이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이제 제가 대선 후보 되면서 어, 우리 사회가 나가야 될 미래 가치를 중심으로 진보 정당의 정체성을 어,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바대로 잘 만들어내겠습니다.
아. 네.
요번에 삼분지계를 만들겠다.
네.
대선에서 결국. 근데 지금 양당의 후보들의 지지율이 굉장히 견조하지 않습니까? 이재명 지사는 경선부터 지금 파죽지세로 올라오고 있고 윤석열 후보도 지지율이 아주 견고한데.
음흠. 음. 이제 저는 내년 선거는, 내년 대선은 뭐 진보 대 보수의 대결이 아니라고 봅니다.
네. 예.
음.
보수의 보수가 없고 또 더불어민주당이 진정한 진보냐, 아, 그에 대해서 국민들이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네네네.
그래서 내년 대선은 아, 기득권 세력들의 에, 과거 정치 그리고 시민들이 밀고 가는 미래 정치의 대결이다.
어. 음.
저 심상정은 바로 그 미래가 저의 무기이고
아.
예.
네.
전략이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아.
저는 성폭력 범죄를 공모한 후보를 경쟁 후보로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양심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대통령을 하시겠다는 분은 최소한 염치가 있어야죠.
무슨 궤변입니까 도대체? 네?
궤변이 아니라 독일 노조는 아니, 말씀을 왜 그래 하세요?
궤변이 아니면 뭐예요? 가짜뉴스지.
이 정말 그 사이다인데요. 사실 홍준표 후보를 이렇게 잡는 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네.
홍준표 후보는 이제 무야홍, 요새 이제
음.
음흠.
대세거든요.
음흠.
그런데 이런 말을 만들어냈어요. 심상정이 잡는다 홍준표 해서 음. 심자퐁. 이 발음이 너무 어려운데 이거 뭐
네.
발음 잘해야 됩니다.
네, 심자퐁.
예.
자, 어떤 의미입니까?
어, 요즘에 이제 그, 저, 홍준표 후보님이 이제 지지율이 많이 올라가고 계세요.
아, 많이 올라왔어요.
네. 근데 처음에 반의 반값 아파트만 이야기하실, 이야기하실 때만 하더라도 제가 호감이 막 올라가려고 했는데 요즘에 윤석열 후보하고 경쟁을 하, 하시려고 그러는지 뭐, 뭐, 말이 굉장히 거칠어지셨어요.
아. 어, 네. 네.
그래서 보니까
무슨 뭐 주 오십이 시간도 중단하겠다. 최저임금도 중단하겠다. 헌법재판소는 없애겠다.
우리 홍준표 후보님의 공약은 다 없애겠다, 폐쇄하겠다요.
예.
음.
도대체 남는 게 뭔지 제가 궁금한데요. 불평등이 심한 그런 상황에서 이 극우 포퓰리즘은 음. 파시즘으로 갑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거 잡아야 됩니다. 예, 준표 잡는 상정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심상정의 심쿵 포인트 세 번째는 주 사 일 근무제. 와, 요게 이제 커뮤니티상에서 아주 핫합니다.
오, 와, 파격적입니다. 예.
예.
네, 네. <laughs>
요거 좀 한번 짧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신노동법을 이제 첫 번째 공약으로, 네,
일 호 공약.
네, 예.
그 내용 중에 이제 주 사일 근무제가 있는데요. 저는 주 사일 근무제가 이렇게 핫할 줄 몰랐어요. 음. 요즘 흔한 말로 어, 무슨 일이고 <laughs> 그렇게 생각이 됐는데
네. 아, 핫합니다.
예.
어, 아마 우리 시민들이 이, 내가 살고 싶은 나라에 대한 그런 기대가 투영된 그런 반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네.
대한민국은 누가 뭐래도 명실상부한 경제 강국이잖아요.
네.
근데 오이시디 지표 중에서 보면 지디피 빼고 시민의 삶을 나타내는 사회적 지표는 전부 최악이에요.
음.
음.
자살률 일 위, 노인 빈곤율 일 위, 또 출생률 최저, 산재 사망률 최고, 무슨 또 뭐 성별 임금 격차 최고
네.
예, 예.
이렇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우리 시민이 이제는 단호히 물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목숨값, 목숨이 가벼운 나라도 진짜 선진국인가? 어? 또 이렇게 불평등과 차별을 방치하는 나라도 제대로 된 민주국가인가?
음.
아이를 낳아서 이렇게 키우기 힘든 나라에도 미래가 있나?
음.
이 질문에 답하는 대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주 사일제, 사일 근무제는 바로 어, 경제 지표만 선진국이 아니라 국민의 삶도 선진국인 나라를 상징하는 이제 공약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꼭 이뤄내겠습니다.
음. 질적으로. 음. 근데 후보님, 예, 요게 이제 그 반응이 뜨거운 게 좋아해서 뜨거울 수도 있고 나빠해서 이제 뜨거울 수도 있는데 <laughs> 우려의 목소리도 좀 있습니다.
네.
뭐 임금이 더 줄어드는 거 아니냐, 뭐.
네. 저는 우리 국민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세계 십이 경제 대국에서 주 사 일제를 누릴 권리가 있다, 우리 국민들은.
아.
그 권리가 있고 나머지 여기서 발생하는 문제들은 우리가 주권을 위임한 정치권에서 해결해내라.
네.
이렇게 말씀하셔야 된다고 보고요.
네.
이제 어떻게 구체적으로 주 사일제를 실시하고 어, 주 오일제와 똑같이 임금 삭감 없는 주 사일제, 그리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이나 청년 노동자들도 어, 주 사일제에 근접할 수 있는 이런 플랜을 곧 발표를 하겠습니다.
음. 자, 끝으로 이번 대선 후보에 나도 있다.
네. 음.
짧게 뭐 다짐도 좋고요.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짧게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양당 체제는 권력투쟁에는 용이한데 그 안에 국민이나 미래는 없습니다. 아, 특히 불평등과 기후위기를 극복하려면은 이제는 대통령 한 사람, 한 당, 한 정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제는 다당제로 전환하는 정치 전환, 이 심상정이 책임지겠습니다.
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함께해 주신 심상정 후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Stay heavy and rolling.